962페이지에 있습니다. 아가서 2장 10절에서 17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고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네, 작은 여우를 잡으라. 내 삶을 허무는 작은 여우 잡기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에 근거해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그 아가서의 1장의 말씀을 나눴는데, 이 아가서는 말 그대로 사랑하는 연인 간의 사랑의 노래, 사랑의 이야기처럼 이 성경 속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사랑의 이야기로만 묘사되는 이 이야기가 굳이 성경에 들어올 이유가 없는데 성경에 들어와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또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지어놓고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지성소, 가장 깊숙한 곳에 그 가운데다가 성경을 펼쳐놓았는데 구약 성경에 이 아가서를 펼쳐놓았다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은 이 아가서를 어떻게 대했냐면 단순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사랑의 이야기로 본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은유적인 표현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과의 그 사랑의 관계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다. 그렇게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이 만남과 이 사랑의 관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간의 사랑의 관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이 아가서를 오늘 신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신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아가서를 정해 본다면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와의 사랑의 만남으로. 그도 그럴 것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질 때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신부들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관계입니다. 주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난을 당하셨어요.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잃어버린 권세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셔서 마지막 날에 영광스러운 존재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존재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가지고 계신 계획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육신의 몸을 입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겉사람은, 우리의 육체는 어떻게 돼요? 더 강건해집니다. <laughs> 강건해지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나이 들어가면서 늙어가잖아요. 예. 성경의 겉사람, 우리의 육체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후퇴하고 후패해지지만, 그런데 이것만 바라보면 정말 정말 우울해질 것 같은데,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은 어떻게 된대요? 날로 날로 새롭도다라는 거죠. 예. 우리의 존재가, 사람이라는 것이 사람을 성경이 정의할 때 그냥 육체에 보여지는 것을 다 전부라고 묘사하지 않습니다. 이 육체는 껍데기요, 육체는 우리가 이 영혼이 거하는 집과도 같아서 우리가 이 육체의 죽음을 맞이하는 그날에는 이 영혼이 육체를 벗어나서 새로운 몸을 덧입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도 그렇게 바라보실 거예요. 우리의 겉모습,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 그것을 보고 우리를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사시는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사랑하는 아들이요, 사랑하는 딸이요, 사랑하는 자요, 사랑하는 나의 어여쁜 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보시겠냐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거룩하고 의롭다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된 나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자녀 바라보실 때 어떠세요? 뭘 많은 무리가 있어도 내 자식만 보이잖아요. 내 자식만 보입니다. 그의 표정 하나하나까지 다 내가 내 눈에 새겨 넣을 만큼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말하면 꼭 맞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나 한 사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나를 보신다면, 그것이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는 관점이고, 오늘 솔로몬과 이 술람 여인과의 사랑의 이야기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그러한 사랑의 눈으로, 그 기쁨의 눈으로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잠잠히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내 아들이고 내 딸이고 나의 사랑하는 자요, 이렇게 바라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사랑의 눈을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행해서 내가 뭔가 노력을 해서 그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것이 율법주의적인 믿음이고요. 그 믿음으로는, 그런 행위로는 절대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지 못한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를 나를 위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가 그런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요. 내가 조건도 안 되는데요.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라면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한 자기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사랑 안에서 다시 저와 여러분이 재발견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이 사랑을 해주면 그 사람이 그 사랑을 머금고 사랑받는 자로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요? 사랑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그 결핍된 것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채우고 채우려고 하지만 끝없이 목마르고 메마른 것이 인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죄인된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끊임없이 채우고 채워도, 끊임없이 채우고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터진 웅덩이, 그것이 죄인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라면 오늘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밖에서부터 우리의 모든 걸 채워서 우리로 만족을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시는 성령의 강물이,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요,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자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받은 복을 나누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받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마시고 하나님 이미 나를 사랑하셨다, 있는 모습 그 자체로 사랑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사랑하셨다, 이것을 믿으시고 따라합시다. 나는 사랑받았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예, 이 사랑받은 자가 사랑을 주는 자로, 사랑하는 자로, 은혜를 베푸는 자로, 축복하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많은 사람들이요, 애정 욕구, 인정 욕구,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인생을 다 허비합니다. 예. 인생을 다 그렇게 허비해요.
신앙생활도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 인정 욕구를 하나님에게서 얻어내기 위해서 뭔가 보상을 바라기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봉사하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믿음 좋다는 얘기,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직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헌신하고 때로는 봉사하고 때로는 희생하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사랑받은 자로서 이제 사랑하기 위해, 사랑 주기 위해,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사도 성가대도 안내도 주방도 사랑이 흘러가는 공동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전에 그 아프리카 그 한 부족의 이야기 한 것 같은데요. 그 정말 그 마을에는 정말 그 남자가 여자랑 결혼하기 위해서는 가진 것을 자기가 가지고 가서 그 여자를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가진 어떤 뭐 물건이나 또는 재산이나 또는 뭐 가지고 있는 가축을 그 장인, 그 여자 집에 주고 그 여자를 데리고 오는 풍습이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 그 마을의 그 부족에게 가장 관심은 뭐 예를 들면 소라고 치면 그 이야기는 소로 나오고 있는데, 그 소 몇 마리를 받고 결혼했느냐가 그 여인의 가치가 된 거예요. 그것이 사람들의 생각이었는데, 그 마을에 그렇게 예뻐 보이지도 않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지도 못하고 그냥 극히 평범했던 한 여자가 있었는데, 이웃 마을의 그 부족의 그 추장의 아들이 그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대요. 그래서 소 10마리를 주고 그 여인을 데려왔다는 겁니다. 그때 마을 사람들에게 소문이 다 났다는 거죠. 소 10마리 받은 여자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 여자의 자존감이 모든 여인들의 부러움이 된 거예요. 저는 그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누구인가를 인식할 때 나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하고 엄청난 사랑을 받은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묘사하고 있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랑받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고 있어요. 오늘 이 솔로몬과 술람 여인과의 대화 보면 지극한 사랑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열매, 그 사랑의 향기가 그 두 사람 간에 아주 진동하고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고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관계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세상의 것에 기웃거리면서 이 세상의 것으로 나를 치장하고 나를 포장하고 나를 그렇게 가면 씌우면서 그렇게 사람들 앞에 나를 내세우려고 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고 그 하나님의 그 자녀된 정체성이 흘러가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에 도전을 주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믿느냐라는 거죠. 예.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예. 우리는 때때로 우리 조건과 환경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발견하려고 그래요. 예. 내가 기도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소원하고 내가 잘 되고 축복과 형통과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측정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의 생각만이 가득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셨듯이 우리의 삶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흘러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까 그 찬양 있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은 10분 전에 예배를 끝내겠습니다. 예, 한번 해봅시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1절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매도 나 주님만 따라. 3절이요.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하시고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하시고 내 궁핍함을 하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사랑의 관계가 충만해지면 다른 어떤 것이 우리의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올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솔로몬과 술람 여인 간의 이 사랑의 관계가 계속 진행되는데 14절에 보면, 15절에 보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갑자기 이 얘기가 나와요. 이 포도원은 상징적으로 솔로몬과 이 술람 여인 간의 사랑의 관계, 그 만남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 만남을 허물고 관계를 깨뜨리는 그 조그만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솔로몬과 술람 여인으로 대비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깨뜨리는 사단의 그 계략과 노림수, 그것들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작은 여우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아주 작게 작게 시작하지만 그것이 결국에는 파국으로, 파행으로 치닫게 되는 그런 것들을 주의하며 분별하며 경계하라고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작은 틈이 생기지 않도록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복음 그대로 하나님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는 믿음의 훈련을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고요. 때로는 너무 종교적으로 하나님을 대하려고 하고요. 하나님 그분의 사랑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꾸 조건적으로 자꾸 어떤 그 눈에 드러난 현상으로만 평가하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생기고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서운해지고 하나님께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게 되는 일들이 작게 시작하지만 그 작은 틈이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벌어지고 벌어져서 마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다 소멸되어 버리고 내 안에 가득한 미움과 원망만이 가득할 수도 있어요. 영적인 지혜는 우리가 하나님과 그 사랑의 관계를 계속 바르게 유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뭘까요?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거 물어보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너 얼마나 더 사역할 수 있겠느냐? 너 얼마나 능력 있느냐? 이거 물어보지 않고요. 너 나 사랑하느냐? 성경의 가장 제일 되고 큰 계명이 뭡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교회 열심히 나와라, 봉사 열심히 해라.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뜨겁게 열렬히 온전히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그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 사랑이 흘러가면 이 세상 그 무엇도 가로막을 수 없는 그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될 거예요. 사람들의 그 평가나 사람들의 인정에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고요, 하나님 그분만 온전히 바라보고 신뢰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면서 우리의 신앙에 더 무르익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그 은밀하고도 친밀한 그 사랑의 관계를 깨뜨리는 대적이 무엇인지를 돌아보십시오. 시기와 질투하는 마음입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어떤 사람의 말로 인하여 내가 상처받았는데 그 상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내 안에 있습니까? 내 안에 나를 화나게 하는, 나를 분노하게 하는, 나를 우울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지치게 만드는 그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그 무엇 때문에, 그 누구 때문에, 그 어떤 일 때문에 내가 화가 나거나 내가 마음이 불편하거나 내가 마음이 지쳐있다 할지라도 결론은 한 가지로 해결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치유하고요, 주님이 나를 회복시킵니다. 우리가 할 일은요, 그 사람과 관계를 풀기 전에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내가 충만해지는 겁니다. 목회도 그런 거더라고요. 내가 더 열심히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면 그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 저는 목회라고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목장에서, 여러분의 교회 학교에서, 여러분의 있는 공동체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하나님의 그 충만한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원합니다. 그 사랑을 내가 믿고 그분과 교제하십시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하자. 주님이 우리를 부르세요. 사랑의 은밀한 자리로, 은밀한 골방으로, 예배의 자리로, 말씀을 듣는 자리로, 친밀하게 교제하고 기도하는 자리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의 말씀을 바라보는 그 자리로 우리를 부르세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리라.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 뒤틀려 있고 상처로 얼룩져 있고 우리 마음이 황폐해져 있다면 이 세상으로 인하여, 작은 틈을 비집고 들어온 사단의 거짓말로 인하여, 사단의 속임수로 인하여 우리 마음이 무너져 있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묶여 있다면 오늘 주님은 그 묶인 것들을 풀기 위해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흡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주님의 사랑을 받으십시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한번 고백해 봅시다. 나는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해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예. 여러분, 계속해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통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나의 정체성을 주의 사랑 안에서 회복하고 내가 붙들고 있던 것 내려놓고 주의 사랑 앞에 나를 열어드릴 때에 주의 성령의 나를 어루만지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쑥불쑥 올라와요. 화나는 일들이. 어떤 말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어떤 나의 관점 때문에 내 마음속에 불편한 마음과 원망하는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과 용서하지 못한 마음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틈을 비집고 만들어서 우리가 주의 사랑을 더 만끽하고 그걸 누리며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일에 제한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이 하는 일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것, 그 사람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그 문제 때문에, 이 상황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다라고 말하고 있다면 여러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려놓으라고. 그리고 너는 내게 오라고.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어여쁜 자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 마음의 문을 열고 나의 사랑을 받으라고. 그 사랑 안에 거하라고. 요한복음 15장 마지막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너와 나는 하나다. 너와 나는 하나다. 가지 스스로 열매를 맺으려고 몸부림치지 말고 너는 내게 나오라고. 내게 붙어 있으라고. 내 안에 거하라고. 나의 생명으로 충만하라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나의 은혜 안에 거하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을 무너뜨리는 작은 여우들, 그 속에서 우리가 방황하거나 헤매이지 말고요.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주의 은혜 안에 믿음으로 거하십시오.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나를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시는 그 사랑의 주님 앞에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고 주님 채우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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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충만하게. 그 사랑의 그 파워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상처와 쓴뿌리를 다 쓸고 내려가게 될 것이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주의 사랑 안에서 풍성한 은혜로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 영불변하시니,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우리. 2절 마지막 하고 마칩니다. 그 두려움이, 그 두려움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전날의 한숨 내 노래 되었네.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의 사랑 안에 내가 있습니다 고백하십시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넘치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랑하는 아들이고 사랑하는 딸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기뻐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며 하나님 만족스러워하시는 바로 그 사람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 원합니다. 주의 사랑 안에, 주의 은혜 안에, 주의 인도하심 안에 내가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고 시인하면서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시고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로, 축복하는 자로, 은혜를 나누는 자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교통 충만하신 놀라운 은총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흐트러 놓는 작은 여우들을 말씀으로 분별하며 주의 사랑 안에, 주의 은혜 안에 날마다 믿음으로 침노에 들어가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